용사가 아니라 그라가스가 소환됐네.
그라가스가 뭐야?
죽어요.
맞아, 어제도 저 소리 들었던 건데 그라가스가 뭐예요? 검색해보라고?
칸나랑 술 먹방 대결할 거 생각하니 벌써부터 즐겁네.
그라가스. 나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지?
면 사람일 것 같아서.
리코를 이렇게 생각했구나. <laughs>
얘들아 기억하자. 리코는
시코야.
난 아니야.
베일레?
우리가 이거 할게 유지.
<laughs> 야, 이 아저씨는 좀 아니잖아. 아니, 물론 술 잘 드시게 생기시긴 했지만 리코랑 어떻게 말을 못하겠네 진짜.
친구랍니다. 검으로 꺾인다 살려줘.
리코랑 닮지도 않았는데. 아니, 안 닮았는데.